자, 일단 102기 스페셜 라벨 이번에 장난감 상자 세트가 나왔는데 이번 포인트는 또 여기 보시면 머리 위에 달려있는 프로펠러 모자입니다. 요 친구, 요거. 자, 일단 모자는 공용으로 나왔고요. 장난감 프로펠러로 남자 여자 공용으로 또 출시가 되었습니다. 스라벨이에요. 그리고 장난감의 시간 남자 한벌옷하고 장난감의 추억 여자 한벌옷 요렇게 나눠져 있는데 바지를 입고 있고 여자 한벌옷 같은 경우에는 치마로 요렇게, 그리고 장난감 로퍼 남자 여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공용이 아니라 남자 여자 나눠져 있고요. 구두 로퍼 이건 공용입니다. 부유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이거 키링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잡로얄로 있었던 그 노란색 물레비 키링이라는 이제 망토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스라벨은 아니고 잡로얄이었었거든요. 지금 색깔이 좀 다르죠. 장난감 키링 여기 지금 뱅글뱅글 돌아가는 그런 게 포인트고, 자, 무기, 장난감 마술봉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게 지금 한 손, 두 손, 건모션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귀여운 봉이에요. 보면 끝부분에 하트가 달려있고 꽃 모양으로 좀 되어 있는데 네, 요게 풀세트거든요. 요렇게 되어 있고 장착을 하시면 장난감 상자 의자를 주는데 네, 교환 불가하고요. 추억의 장난감 상자, 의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잡캐시도 로얄스타일 캐시 아이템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스테르 스노우하고 얼리미티드 스노우는 요거는 황금마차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요거 이제 그 모르를 통해가지고 할 수 있었던 모자인데 캐시 아이템으로 이제 다시 출시가 됐어요. 그냥 new라고 붙이면서. 그리고 얼티밋 스노우, 백일몽 리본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얼티밋 스노우는 마찬가지로 황금마차에서 얻을 수 있고, 백일몽 리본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잡로얄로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02기 로얄 스타일의 품목에 포함이 되지 않을까. 그 다음에 손등에 똑딱핀, 그리고 손등에 머리핀 나눠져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똑딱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핀 모양이 더 보여져 있고, 머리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구두, 그리고 추추 감자튀김 모자. 추추 감자튀김 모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 추석 코인 샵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공용입니다. 그리고 추추 햄버거 한벌옷, 요것도 마찬가지로, 그러니까 추추 감자튀김 모자하고 그 다음에 한벌옷하고 신발 요렇게 다 그 추추 세트 추석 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그리고 추추 팝콘까지 요렇게. 그리고 이번에 영광의 얼굴이라고도 출시가 되었는데, 네, 국가대표 김재혁 선수가 지금 이번에 제1의 앰버서더로 출시가 되면서 이제 콜라보로 됐거든요. 그래서 영광의 얼굴, 요 얼굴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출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애초에 이제 탈 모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광의 얼굴. 그 다음에 파이팅 모자, 요거는 이제 모자만 따로 출시가 됩니다. 그리고 파이팅 유니폼, 그리고 파이팅 신발, 그리고 원키의 날개, 원키의 날개 같은 경우에는 황금마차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 그리고 한밤의 꿈, 한낮의 꿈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한밤의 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차이점 보이시나요? 한밤이랑 한낮이랑 차이점은 목에 초커가 있고 없고 차이예요. 보시면 이게 목 부분에 초커가 있고, 여기 지금 한밤 같은 경우에는 목에 초커가 없습니다. 그리고 감동의 화살, 이렇게 캐릭터가 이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외로운 꼬마고, 네, 요게 이제 한 손 모션, 두 손 모션, 겉모션인데, 네, 추추 큐브팩이 또 출시가 된다고 했고요. 레드 큐브, 블랙 큐브, additional 큐브, 추추 티켓 교환권 요것도 출시가 됩니다. 29,000원에 판매를 하고, 추추 티켓이 포함된 로얄 스타일도 판매를 합니다. 28,600원에 판매가 되는데요. 목록 같은 경우에는 소멸의 여로 추추 아일랜드 난초 세트, 그리고 헤어 쿠폰들 이렇게 쪼로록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목록 중에서 새로 출시가 된 아이템들을 좀 보면요. 추추 아일랜드 팝업 의자, 보석새 라이딩 영구권, 자, 그리고 라이딩 선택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리부트 전용으로 교환을 할 수 있고요. 네, 그리고 금손 어워즈 훈장. 네, 요거는 이제 금손 어워즈 그 등수에 이제 우리 순위권에 당선이 되신 분들이 얻을 수 있는 훈장이고요. 영예의 금손, 그리고 빛나는 은손 훈장으로, 네, 요렇게 특별한 훈장입니다. 그리고 말풍선 반지 또 마라벨 전용인 것 같아요. 이거 데스티니 명찰 반지 교환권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기간제인 거 보니까 로얄 스타일, 네, 잡로얄로 이제 나오는 반지, 명찰 반지인 것 같습니다. 데스티니 말풍선 반지, 요거 마스터 레벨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데, 그리고 명찰 반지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새로 나온 안드로이드는 요거는 이제 그 이번에 추추 코인샵 구매를 할 수 있고요. 모토로이드, 굉장히 귀여워요. 눈 깜빡거리는 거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이번 안드로이드로 출시가 됩니다. 상점 이용이 가능하고요. 또 필요하신 분들은 코인샵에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 스킨도 출시가 되는데, 파티캐스 데미 스킨 유닛, 요거 같은 경우에는 황금마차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황금마차로 얻을 수 있어요. 황금마차. 추추 페스티벌 데미 스킨 유닛, 요것은 추추 코인샵을 이용해가지고 구매할 수 있고요. 페스티벌 데미 스킨 유닛, 호빵 데미 스킨은 기존에 있었던 것들이고 넘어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페어리 브로 황금마차도 출시가 되는데 기간은 9월 9일부터 12월 29일까지 되어 있고요. 이거 라이딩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황금마차에서 얻을 수 있는 라이딩들입니다. 라이딩 한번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네, 요게 15번가 시티투어 버스 라이딩이고요. 여기 구름 동자, 요게 이제 열기구, 요게 슬라임, 빙수 라이딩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선택해가지고 자기가 필요한 것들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히어로즈 명찰 말풍선 반지 선택권. 네, 원캐 날개 교환권은 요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천둥꽃 여우 라이딩, 요것도 페어리브로에서 얻을 수 있고요. 그 페어리브로에 나와있는 라이딩들은 매번 월드테포 맵이 되니까 아마 이번에도 그렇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무기 선택권, 야광봉이랑 야광나뭇잎은 동일하게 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존에 있었던 애들 다시 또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에 못 받으신 분들이나 뭐 부캐릭에 다시 또 하나 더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얻어가지고 옮겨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극한성장비도 페어리 브로로 얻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햄버거 빨리 먹기 대회 보상. 요거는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요. 이게 펀치킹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데, 펀치킹 일정 점수를 획득을 하시면 이제 얻을 수 있는데요. 다 함께 푸드트럭 라이딩 3인 교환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영구권입니다. 그리고 다 함께 푸드트럭 라이딩 5인 교환권. 네, 그리고 추추 페스티벌 의상 세트 교환권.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렸던 요거 세트 있었죠. 젤리젤리핑 의자. 그리고 김밥 라이딩. 요것도 코인샵, 추석 코인샵, 추추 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핫도그 라이딩. 요것도 마찬가지로 추추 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고요. 추러스 램스, 초코도넛, 마시멜로, 젤리빈, 소프트콘, 도넛, 그 다음에 전통 한과, 아이스크림, 송편, 팝콘, 호빵데미 스킨. 우리 이번에 아까 추석 코인샵, 추추 코인샵에서 얻을 수 있다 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확률이 제일 낮은 친구들이 마시멜로하고 송편이에요. 마시멜로하고 송편이 제일 확률이 낮습니다. 송편이 여기 보이시죠? 얘네들이 5% 확률로 출시가 되겠습니다.